안녕하십니까, 이시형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그동안 우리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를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이제 우리는 정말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참 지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게 언제 끝날지는 전문가들도 예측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 회원들은 정말 평소에 건강 수칙을 잘 지키시면 우리 코로나도 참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올 한 해도 참 올해는 호랑이 띠죠? 호랑이처럼 정말 용감하게 그래서 올 한 해를 잘 넘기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여러분께 노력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